수요기도회에서 사용할 중보기도 제목 업데이트를 부탁드리고요. 이번 주 수요일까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중보기도 제목 내는 거 사실 기도 제목 주세요 그러면은 막막하죠. 쓰려고 그러면은 그거 막막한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애를 써야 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성을 보시거든요. 그리고 내가 뭘 기도해야 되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또 기도를 하게 돼요. 제가 뭘 기도할까요? 근데 그런 과정 자체를 하나님께서 아주 예쁘게 보시더라고요. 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막막해도 써보려고 노력해야 돼요. 둘째는 기도는 벽돌 쌓기예요. 계속 쌓아가야 돼요. 아니, 벽돌이 있어야지 쌓지. 그러니까 <laughs> 저한테 문자로 어, 뭐 써서 주셔도 되고 뭐 그냥 문자로 주셔도 되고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그 벽돌을 다 모아가지고 수요일마다 매주 기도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교회 필요한 일꾼들인 예배자, 기도자, 전도자, 헌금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를 위해서, 전쟁의 종식을 위해서, 세 분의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지난 시간 우리는 입다가 암몬의 왕에게 외교관을 보내서 무슨 일로 이 땅을 치러 왔느냐 묻는 장면을 다루고 있었죠. 오늘은 그 암몬 자손의 왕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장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십삼 절로 갑니다. 암몬 자손의 시작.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이제 그것을
자, 이번엔 암몬 쪽에서 답이 오는데 <laughs> 삼백 년 전 얘기를 꺼내요. 너희 조상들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내 땅 점령했다. 그러니까 그거 돌려받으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돌려주면 우리가 그냥 평안하게, 어, 평화롭게 돌아갈게, 이렇게 식으로 대답을 했단 말이에요. 참 얼토당토하는 말을 하는 거죠. 삼백 년 전 얘기를 꺼낸다. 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는 진짜 얼토당토하는 이유를 대면서 나한테 이상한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살다 보면 만나는 거예요. 지금 뭐 미국의 관세 협상하는 것도 그런 거잖아요. 아니, 이런 식의 태도를 누가 상상을 했냐고요. 근데 그런 걸 요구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살이 자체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불합리하고 이렇게 뻔뻔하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는 사람이 생겨날 수 있는 게 이게 이 세상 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도 진상을 만나는 일을 피할 수가 없구나. 다 그런 사람 만나는 거예요. 살다 보면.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얘기인데 어떤 사람이 정필도 목사님 찾아와서 다짜고짜 요구를 하더래요. 집 사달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다짜고짜 와가지고 집을 사달라고 그러더래요. 근데 이게 문제는 이 사람이 자기 집으로 안 돌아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 참 이게 기가 막힌 일인데 한 달을 목사님 집에서 같이 살았대요. 기괴한 일이에요. 기괴한 일. 어? 근데 이제 결국 이제 그 사람이 떠나긴 떠났지만은 그 누구도 진상을 피할 수 없는 거고, 어? 어디선가 이제 희한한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체로 그런 사람들이 어떤 생각에서 그 나타나겠어요? 그 뒤에 마귀가 있는 거예요. 그 뒤에 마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말이 되나 싶은 그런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런 세상살이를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요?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이런 게 법으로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응? 아니 법으로 막아봤자 스토킹하는 사람들 막 살인이 일어나잖아요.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입다도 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했더니 암몬 자손을 박살을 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박살내죠. 그럼 우리도 똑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감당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죽기 살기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방법으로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면 부작용이 많습니다. 진짜 부작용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아예 통으로 갖다 드려야 되더라고요. 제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기 원합니다. 전심으로 저는 하나님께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좀 해결해 주십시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해결을 해주실 때는 부작용이 없어요. 어느 날 없어져요. 그 사람이 어느 날 그냥 없어져요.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항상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나를 <laughs> 놀라게 만드는 사람들로부터 보호하심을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쭉 갑니다. 입다가 시작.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네 땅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도 고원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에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으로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그간의 역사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요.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이 무리한 요구를 한 적이 없었다. 응? 에돔한테도 모압한테도 길 그냥 지나가게 해달라고 부탁했고 그때 그 사람들이 거절했을 때 들어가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아모리 왕이었던 시혼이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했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이겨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입다가 비록 신분 자체가 천하게 태어났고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한 사람이었지만은 아, 이게 똑똑하고요, 잘 배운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거의 역사를 하나하나 다 알고 있고 그걸 똑똑하게 다 짚어주는 걸 보면은 이 입다가 단지 힘이 좋고 피지컬 좋고 싸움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공부가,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일이 이거 쓰이는 날이 올까 싶을 수도 있지만 그 모르는 일입니다. 처음 배울 때는 아, 이건 내가 배워서 어디다 써? 어? 내가 이, 이런 경험해가지고 이게 뭐 나한테 무슨 쓸데가 있어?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어느 날이 오는데 아, 그래서 이거를 미리 경험하게 하셨구나. 아, 그래서 이거를 미리 공부하게 하셨구나. 아, 이런 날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일이 입다에게 진짜 일어나게 된 거죠. 사실 사사시대가 얼마나 어지러운 시대입니까? 근데 그런 때에 이 막 어지러운 세상, 막 너무 그냥 막 정신없이 돌아가는 이런 세상 가운데서 공부를 한다. 역사를 공부한다. 이게 이제 뭐, 뭔 뜬구름 잡는 소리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써먹는 날이 온 거예요. 써먹는 날이 온 거예요. 근데 그와 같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미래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언제 내가 지금 공부한 그 공부, 언제 내가 경험했던 그 일을 밑천으로 해가지고 어떤 일을 하게 만드실지 그거는 모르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하게 하신 공부라면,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원치 않았지만 경험하게 하신 일이라면 그 자리에서 그냥 성실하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쓰실지 모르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다고 그러면은 아, 이유가 있겠지 생각하고 그냥 성실하게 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게 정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주어진 거라 그러면은 그거 어느 날 쓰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그러면은 매일을 성실하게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사 모든 경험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날이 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갑니다. 이스라엘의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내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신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입다가 정말 논리정연하게 말을 하죠. 우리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머물고 있는 거다. 그럼 너희는 그모스 섬기잖아. 그럼 그 신이 주는 땅 거기 그냥 있으라고. 그리고 지나간 세월이 삼백 년인데 아니 그 사이에 니네는 뭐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들었다고 해서 이 암몬 자손의 왕이 수긍을 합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이십팔 절 암몬 자손의 왕이 듣지 아니하였더라. 애초에, 애초에 무슨 논리나 대의명분은 사실 없었어요. 그냥 이스라엘의 그 땅이 뺏고 싶어가지고, 그거 갖고 싶어가지고 달려든 거니까. 그러니까 입다가 아무리 뭐 합리적인 협상을 하려고 해도 사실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 속에 지금 딴 게 있거든요. 근데 보면 사람이 대체로 언제 재앙을 만나게 되느냐. 아, 보면은 그 가지고 싶은 그 본능 있잖아요. 어떤 탐욕이라고 할까, 탐심이라고 할까. 아, 그걸 버리지 못할 때 재앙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만약 암몬의 왕이 입다의 말을 들으면서 좀 정신이 차려졌다면은 얘기가 달라졌을지 모르겠지만은 이미 마음의 결심 섰고요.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 암몬의 왕은 하고 있고요. 마음속에는 탐욕이 들끓고 있기 때문에 수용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냥 재앙을 당해버리는 거죠. 만약 암몬이 스스로의 영토에 만족하고 있었다고 그러면은 지금 나오는 것처럼 전쟁에 대패를 하고 암몬 자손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 무릎을 꿇는 그런 일은 안 당했겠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의 입을 통해서 야, 너 그거 너무 지나친 거야. 너무 욕심 부리는 거야. 자, 그럴 때 그런 말을 딱 듣게 됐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주 정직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많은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사람이 일단 마음에 탐심이 탁 들어오잖아요. 어쩔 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알면서도 제어가 안 되는 게 탐심이거든요. 진짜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제어하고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만족의 마음으로 되돌아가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많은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내 영혼에서 탐심이라고 하는 독소를 제거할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수단인지도 몰라요. 많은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보면 어딘가에 그런 말씀 나오죠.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오, 어느 날 제가 이렇게 <laughs> 성경 어플 이제 늘 이제 틀어놓고 들으니까 듣다가 그게 딱 꽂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탐심이 우상 숭배구나. 이거 위험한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그게 들어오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되고, 마음속에 감사와 만족의 마음이 늘 있어야 되는 거, 그거 항상 체크해야 되는 거더라 말이죠. 항상 많은 기도 가운데 자기 욕심을 제어할 줄 아는, 그리고 마음속에 감사와 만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이에 시작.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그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암몬 자손에게서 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평안히 돌아올
자, 이제 입다의 정말 뼈아픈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이십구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영이 임하시니. 자, 사실 이 부분에서 이미 게임은 끝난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확 임하셨기 때문에 이제 전쟁은 이긴 거나 다름이 없어요. 너무 중요한 조건, 결정적인 조건이 여기서 만족됐거든요. 자, 그런데 왜 입다는, 왜 입다는 굳이 이런 서원을 했을까요? 삼십일 절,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꼭 인신제사를 염두에 둔 것 같은 꼭 그런 말을 한 거예요. 물론 이제 번제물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그냥 제물이라고도 번역이 될 수 있는데, 아무튼 이게 참 석연치 않은 단어인 거예요. 석연치 않은 단어.
저는 입다가 왜 이런 식의 서원을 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도 이 입다의 마음에 일말의 불안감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능력 부어주시잖아요. 그럼 할 수 있어요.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믿어요. 자, 그런데 혹시라도 만에 하나라도 안 주시면 어떡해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능력 주시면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알거든요. 근데 혹시 나한테 안 주시면 어떡해요? 그런 불안감, 그런 것이 어떤 마음을 갖게 한 거예요? 내가 뭔가 협상 조건을 걸어가지고 조금이라도 하나님께서 좀 나한테 좀 기울어지게 해야 되겠다. 어? 요런 생각을 가지고 가지게 된 거예요. 참 입다가 여태까지 해온 행동을 보면은 어, 이게 정말 안 어울리는 행동인데 왜 입다가 그런 순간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람이 그래요. 잘 해왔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상한 생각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특히 조심해야 되는 생각이 이런 생각입니다. 내가 협상 조건을 내걸면은 하나님께서 나한테 더 마음 써주시겠지. 하나님이 이거 저한테서 받으시려고 그러면은요, 저 이거 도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안 도와주시면 하나님도 못 받으시는 건데, 요런 거 아주 조심해야 돼요. 절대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런 식의 뉘앙스를 풍기는 생각이 가져온 결과가 뭐예요? 기절초풍할 일을 가져온 거예요. 상상도 못했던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전쟁에서 이기고 신나서 돌아가는데 저기서 무남독녀 외딸이 나 맞으러 나오는 거예요. 그걸 봤을 때 어떤 기분이었겠어요? 이건 기절하겠는 거예요. 기절하겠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아뢰 때는 감히 협상을 치려는 태도 가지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조심하세요. 감히 협상을 치려고 그래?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서원 중에도 예쁜 서원이 있어요. 야곱 같은 서원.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제가 무사히 돌아오게 해주시면 제가 평생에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 드리겠습니다. 그런 서원은 그래도 예쁜 서원이에요. 근데 이 안에는 말이죠. 지금 입다의 이 서원 안에는 뭔가 불신이 들어있어요. 뭔가 불신이 들어있어요. 날 도와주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내가 끌어당겨야 되잖아요. 내가. 협상을 쳐가지고 끌어당겨야 되잖아요. 아, 요게 너무 치명적인 실수였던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누군가 이런 가르침을 준다면 절대로 그 연구 수용하시면 안 돼요. 깜짝 놀라요. 진짜 놀래 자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나갈 때는요, 조건 없이 나가세요. 아무 조건 내세우지 말고 그냥 납작 엎드리세요. 거지라도 된 심정으로. 아니, 거지가 무슨 협상을 쳐요. 내놓을 게 있어야지 거지가 협상을 치는 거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제가 바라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외에는 아무것도 제가 바랄 수가 없습니다. 저의 소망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렇게 나가야지. 요렇게 나가야 돼요. 여러분, 영화나 소설 같은 데 보면은 마귀는 그렇게 안 해요. 그죠? 내가 그거 들어줄 테니까 네 수명의 절반을 내놔라 뭐 그런다든지, 아니면 네 영혼을 나한테 바쳐라라든지 꼭 그런 식으로 협상을 하거든요. 그 마귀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뭐가 아쉬우셔서 그런 생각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게 협상을 치려는 태도를 가지는 거는 하나님께서 아주 언짢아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한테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그냥 납작 엎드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냥 두 손 두 발 다 들고 제가 그냥 뭘 할 수 있는 게 없고 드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오로지 백 퍼센트 자비를 구하는 것 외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게 예뻐하시거든요. 그런 거 예뻐하시거든요. 여러분, 세리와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거 예수님께서 예를 드셨죠? 세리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저는 죄인입니다 말을 했고, 바리새인 뭐라고 기도했어요? 하, 저거나 내가 저딴 인간 같지 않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이 아니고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돌아갔다 말씀하셨어요. 아, 하나님 앞에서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너무 위험한 일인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이 세리가 드렸던 그 기도처럼 감히 쳐다도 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자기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땅바닥으로 그냥 꺼져 들어가듯이 그렇게 은혜를 간구하면 우리 하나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하나님 앞에는 그저 한없이 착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은혜와 자비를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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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